현재 단가에서는 여러분들 그 고점 대비해서 절반이기 때문에 지금 또 다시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식 일타강사 이재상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지난 유튜브 시간에 말씀드렸던 카페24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구글에서 260억을 투자를 하면서 3대 주주로 등극을 했고요. 이 회사의 2대 주주는 네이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위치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카페24입니다. 자, 이전 고점 부근인 2021년도 8월 달에 58,100원이었는데 현재까지 급등한 상태에서도 29,550원인 단가입니다. 그래서 현재 단가에서는 여러분들 그 고점 대비해서 절반이기 때문에 지금 또 다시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카페24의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현재 구간에서는 11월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12월 달에 초급등을 한 상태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오픈놀입니다. 최근에 이민청 설립과 관련해서 이민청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픈놀인데요. 오픈놀은 이민 노동자들의 교육과 취업을 연계해서 외국인들이 정착할 수 있고 활발하게 취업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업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오픈놀의 위치는 11월 달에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면서 현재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그런 과정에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진입이 가능한 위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입니다. 이 종목도 또한 이민청과 관련된 종목이기도 합니다. 차세대 이민행정 시스템 구축 사업의 UI를 표준 제품으로 해서 채택이 된 회사로 바닥에서 움직이는 그런 저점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공략이 굉장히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11월 달에 바닥권에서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현재 12월 달에 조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공략이 가능한 그런 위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깨끗한 나라입니다. 현재 이 회사는 휴지, 물티슈, 그리고 화장티슈 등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과거에 코로나 시대 팬데믹 때 강하게 움직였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요. 현재는 중국 폐렴에 의해서 폐렴균이 확산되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깨끗한 나라에서 생산하는 그런 손소독제가 앞으로도 매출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1월 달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 이후에 현재 조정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공략 구간은 아마 저점에서 공략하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심텍홀딩스입니다. 심텍홀딩스는 최근에 이슈화가 되고 있는 on-device AI 업체이기도 하고요.
바닥에서 지금 현재 올라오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작년 5월 달에 굉장히 강세를 띄었고요. 현재는 강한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상승 초입 구간에 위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5가지 5스타 종목을 말씀드렸는데요. 5스타의 좀 더 자세한 정보와 목표가는 매일 운영되는 오후 3시 20분에 공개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